마루코, 학급 폐쇄로 쉬게 될까? 편.
마루코! 일어나!
딱 오 분만 더 잘게요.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어?
제발요, 딱 일 분만 더요.
매일 아침 똑같은 소리만. 마루코, 어서 일어나지 못해!
엄마,
머리가 아파요.
뭐야? 많이 아프니? 열이 있네. 오늘은 쉬는 게 좋겠다.
음, 저 엄마.
어?
나도 머리가 아파요.
오늘따라 더 팔팔해 보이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어서 옷 입고 학교에 나가.
이게 뭐야? 아몬이랑 미유, 호야랑 유주 겨우 네 명뿐이잖아. 이래서는 모자란다고.
아, 그리고 레이카도 어제부터 결석했어.
자, 이제 다섯 명이 됐다부.
앞으로 서너 명만 더 늘어나면 좋은데.
어?
채, 뭐야, 마루코가 왔잖아.
실망이다, 부.
헐, 뭐야 이 반응은.
마루코, 어서 와.
안녕. 음, 근데 쟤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침부터 기분 나쁘게 시리.
삼 반이 독감으로 모두 쉬게 됐다나 봐. 그래서 우리 반도 쉬게 되지 않을까 하고 남자들이 기대하는 모양이야.
뭐? 그럼 삼 반은 학교에 안 온 거야?
오늘은 열 명이나 결석했대. 그리고 다른 학년에서도 학급 폐쇄가 많은가 봐.
와, 좋겠다.
학급 폐쇄란 감기 등의 질병으로 결석하는 학생이 많아진 경우 학급 단위로 일주일 정도 쉬게 하는 제도다.
우리 반도 학급 폐쇄가 되면 참 좋을 텐데.
아, 아,
어, 미치도 와버렸다, 뭐.
내가 온 게 싫어서 그래.
에이, 특별히 너한테 유감 있는 건 아니야.
그런데 마스크를 쓴 거 보니 너 혹시 감기에라도 걸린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금 온 학교에 감기가 유행이잖아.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미리 쓰고 온 거야. 걱정해줘서 고마워. 역시 보보 너뿐이야.
흥, 널 걱정해서 그런 말 한 게 아니니까 꿈 깨셔. 혹시 감기에 옮을까 봐 물어본 것뿐이라고.
그랬구나.
저기 봐, 학급 폐쇄가 된 반들이 많은가 봐.
좋겠다.
그치만 일주일이나 집에 있으려면 심심하지 않을까? 네 생각은 어때?
그럴까? 천국 같은데.
마루코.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아유, 너무 추워요.
따뜻한 코코아를 끓여줄 테니까 어서 손 씻고 와. 이도 닦고.
네.
바로 이 맛이야. 이렇게 따뜻한 방에서 코코아를 마시며 티비를 보는 거야말로 겨울의 참맛이지.
뭐하니? 티비만 보지 말고 미리미리 숙제라도 하는 게 어때?
조금만 더 놀다가요.
안 돼! 그러다가 금세 밤이 되면 꾸벅꾸벅 졸 거잖아. 방에서 언니가 자고 있으니까 숙제는 여기서 하렴.
네.
숙제가 끝나면 목욕탕 청소도 부탁한다.
에이.
가끔은 엄마를 도와서 청소 정도는 하면 어때서? 그럼 부탁한다.
아, 할아버지.
어, 집에 언제 왔니, 마루코?
할아버지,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엄마가 글쎄 이렇게 추운 날 목욕탕 청소를 시키지 뭐해요. 연약한 저한테요.
어, 힘을 내렴. 감기에 걸린 언니 대신 엄마를 도와줘야지 어떡하겠니?
근데 어디 외출하세요?
아, 살 게 좀 있어서 감기라도 푸딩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오려고 한단다. 할애비가 마루코 네 것도 사올 테니까 힘내서 열심히 청소하렴.
아, 손 시려워. 엄마, 청소 다 끝냈어요.
그래, 고맙구나.
언니는 어때요?
막 잠들었어. 열이 꽤 있네.
그래요?
오늘은 엄마가 여기서 잘 테니까 넌 안방에서 아빠랑 같이 자렴.
네, 알았어요. 음. 아, 너무 피곤해. 얼른 잠들고 싶다. 아빠 미워.
그 다음 날.
오늘도 결석생이 얼마 없는데 왜 우리 반만 감기 안 걸리는 걸까?
안 아프니 좋잖아.
빅뉴스다, 부. 초키랑 리아랑 사야가 감기로 학교 못 온다, 부.
야, 다들 괜찮겠지? 그치, 마루코?
어디 어디 아몬이랑 호야에다가 오늘 결석하는 애들까지 다 더하면
드디어 우리 반도 학급 폐쇄다. 야호!
얘들아, 그동안 잘들 있었어?
이럴 수가. 왜 네가 오늘 학교에 나온 거야?
너희가 걱정해준 덕분에 감기는 다 나았어. 그동안 집에서 쉬느라 공부가 얼마나 하고 싶었다고. 그래서 이렇게 후딱 달려왔지롱.
야, 너
시끄러워, 조용히 해. 학생이 학교에 나온 건 아주 당연한 의무라고. 그리고 나 아몬은 우리 반 반장으로서 결석했던 몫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말 거야. 두고 봐.
다른 반 애들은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을 텐데 왜 우리 반만 학교에 나와야 하는 거야? 이건 너무 불공평해.
마루코.
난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내일은 꼭, 내일은 꼭 어떻게든 학급 폐쇄를 시켜서 다른 애들처럼 집에서 빈둥대며 보내고 말겠어.
마루코의 간절한 소망을 뒤로 한 채 며칠이 흘러.
엄마, 더 주세요.
음, 그래.
감기가 다 나아서 정말 다행이구나.
정말 다행이다.
다행은 무슨 다행.
응?
딴 사람들이 결석할 때 난 계속 학교에 갔다고요.
그야 뭐 마루코 넌 건강하니까 학교에 가는 게 당연하지.
너 감기 걸리면 얼마나 아픈 줄 알아?
내가 언제 감기에 걸리고 싶다고 그랬어? 그냥 학급 폐쇄로 빈둥거리고 싶었다고.
뭐야? 그런 못된 생각을 하다니. 어, 이 세상에 학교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치만.
건강하게 학교 다니는 걸 감사해야지. 감히 땡땡이 칠 생각을 해? 어서 밥 먹고 학교에 나가!
마루코, 너 괜찮니?
아니, 아무래도 하늘이 우릴 버린 것 같아.
뭐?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아,
내 말 들어봐. 오늘만 해도 간신히 준이랑 신이가 결석했는데 호야랑 미우가 학교에 나와버렸잖아. 이렇게 되면 학급 폐쇄는 영원히 물 건너간 거라고.
아, 기운을 내, 마루코. 오늘 급식으로 푸딩이 나온다는데 준이랑 신이가 결석했으니까 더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
뭐? 푸딩이 나오는 게 확실해?
그럴걸?
어차피 학급 폐쇄가 물 건너간 거라면 그 대신에 푸딩이라도 실컷 먹어둬야겠다.
마흔 명의 학생이 있는데 긴 벤치에 각각 여섯 명씩 앉는다면?
아, 빨리 급식 시간이 됐으면 첫 번째는 그냥 먹고 두 번째 푸딩은 접시에 담아서 먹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푸딩이 생긴다면 그거. <laughs>
선생님, 보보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보보야, 많이 아프니?
아이고.
서, 선생님, 아무래도 저도 아픈 것 같은데요.
뭐? 아니, 미치 너까지? 양호위원, 보보랑 미치를 양호실로 옮길 수 있도록 도와다오. 보보랑 미치가 감기로 조퇴해서 우리 반도 할 수 없이 학급 폐쇄를 해야겠구나.
와, 드디어 학급 폐쇄! 아픈 보보랑 미치한테 미안하지만 너희 덕분에 드디어 학급 폐쇄가 됐어. 고마워, 얘들아! 좋았어. 우선 푸딩으로 축하해야지. 푸딩, 푸딩, 푸딩.
자, 그럼 지금부터 해산.
에? 선생님, 급식은요?
그게 오늘 급식은 취소됐다.
푸딩을 못 먹어서 어떡해.
그래도 내일부터 학교에 안 나가도 돼서 괜찮아. 그것만도 감사해야지.
하긴 학급 폐쇄가 되길 너처럼 간절히 바란 사람도 없으니까.
아, 학교에 안 가는 동안 낮잠도 자고 평소에 보지 못한 아침 드라마도 눈이 아프도록 볼 거야. 게다가 아직 읽지 못한 만화도 쌓여있고, 그리고 그리고 또 으, <laughs> 하늘은 역시 날 버리지 않았어.
그 다음 날
삼십칠 점 칠 도네.
에이,
오늘은 따뜻하게 덮고 푹 자.
안 돼요. 지금부터 아침 드라마 봐야 하는데.
뭐야? 절대로 안 돼. 당분간 티비도 만화도 금지야. 명심해. 알겠지?
이럴 수가. 간신히 학급 폐쇄가 됐는데.
꿈에 그리던 학급 폐쇄 내내 감기로 끙끙 앓게 된 마루코는 하늘에게 버림받은 기분이었다.
<laughs>